헤어지면 그리우고 만나보면 싫은데 무엇을 이래 신사 믿는다 믿어라 변치 말자 내가 먼저 말했던가. 다 생각하면 생각사도 세상에 천지. 아직 살아있지? 좋나? 나는 힘들어 죽겠다. 뒤에도 박수 쳐, 씨. 신발 가봤다, 야. 좋다 할 때 들이치고 싫다 할 때 갈등이네. 모든 내 마음이 덩어리 꺾여서 흘려놓은 본태만세 왜 했던가. 다 생각하면 생각사도 세상에 천지. 샤리여 형님, 누가 박수 안 친가 봐. 박수는 그런 대로 나오는데 주둥아리는 다 붙었나 봐. 다시 한번 인사 안 하고 앵콜 안 하고 하면 내 줬다 나도 안 해 이제. <laughs> 자, 차렷 노래 그 엔딩 그 짠짠 할 줄 아냐? 아, 저것도 배웠네. 자, 차렷 경례. 같이 돼지 분만이 같이 장흥이 이렇게 좋잖아. 너도 나와? 자, 차렷 경례. 넌 안 나와 이 새끼야. <laughs> <laughs> 저 이제, 우리 해남 각설인데, 저하고는 이제 이렇게 많이 가까워요. 이제 어떻게 가깝냐면, 제가 이제 내 각시하고는 이제 시수하고 관계예요. 그러니까 저기 저 가운데 있는 하자냐고 원래 이 새끼하고 살았는데 버려본 거 내가 뭐 데리고 산 거예요. <laughs> 김성환의 묻지 마세요. 한번 가고, 그 노래 괜찮지요? 묻지 마시고, 그리고 우리 어머님들은 항상 이렇게 저 밖에 나오면 잔디밭에서는 다리를 오므리고 계시지요. <laughs> 그래야 엄마 봐봐 얼마나 앉아있는 자태가 섹시해. 나이는 먹었어도. 그치 엄마? 엄마 잘 살았지요? 아직 그 집에 살고 있고, 이사는 안 갔고, 요즘 아버님 영업 잘 되시고, 아버님도 불안해서 소리가 나고. 소리가 왜 그래야? <laughs> 이건 뭐야? 빈 껍질이네? 자, 그러면 다 같이 박수 치면서 묻지 마세요 하고 공연을 해서 이제 오늘부터 한 7일 동안 여러분들 즐거운 시간을 모셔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출발하겠습니다. 차려 경례! 묻지 마세요. 물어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 내가 내 청춘 사랑해 때문에 그놈의 숫자가 따라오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 저래니 설상 넘어가는 듯이 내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마어라. 야, 여가 분위기 좋다. 나 올라가서 놀아야 돼. 아싸. 짠짜라. 좋나? 묻지 마세요.
보지 마세요. 내 나이 묻지 마세요. 흘러간 내 청춘 자랑거든인데 영험의 숫자가 가다가 보네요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여기까지 왔는데 앞만 보고 왔는데 지나간 세월 서러운 눈물 서산 넘어가는 청춘 너 가는 줄 몰랐구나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세월아 가지를 말어라. 차려 형제. 어차피 앵콜 안 해도 세 곡 하고 공연하게 돼 있어. <laughs> 그러면은 앵콜 노래 중에서 진성이의 보릿고개가 있고 강진의 달도 밝았는데 어떤 거 갈까? 에? 박수로 결정을 하자고, 박수로. 아니 물어볼 때 멍청아 아무나 치지 말고. 내 성격 아냐 뭐라. 뭘 알아? 눈 깔어. <laughs> 복한의 팬내네 시벌을 안 깔어 그러네. <laughs> 그러면 보릿고개 박수. 강진의 달도 밝은데 박수. 그러면 시벌 두 개 다 하면 되지 뭘. <laughs> 강진이 도자기 축제를 해 지금 하는데 오늘도 저 통화해봤더만 그쪽에는 사람 좆도 없다 그러대. <laughs> 아니 꼭 멍청한 것들이 장흥하고 붙어서 하냐고. 가을에 해불든가 며칠 뒤에 하든가 그러면 사람 많이 올 거 아니야. 꼭 장흥 물축제한테 이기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야. 그치? 응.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또 오신 분들 내가 나를 강진 군수를 뽑아주면은 내가 따로 할 거야.
<laughs> 그러면 저거 먼저 줘. 그래도 저거 누구냐, 진성이 보릿고개를 가고 앵콜 나오고 그러면은 강진의 달도 밝은 데까지 하고 쇼 들어갈랍니다. 자, 오늘은 그래도 작년에 했던 쇼, 그래도 우리가 이제 그 사랑할 때 나이별로 쇼 그거부터 한번 하고, 그 다음에 제가 또 올해는 또 새로운 쇼를 또 개발해갖고 왔어. 그거 보여줄게. 오늘 리허설로 작년 쇼를 한번 할게요. 작년 쇼가 뭐야? 그 사랑할 때 나이별로 음악과 행동이 틀리잖아. 다 알지? 20대, 30대, 40대, 50대, 60대, 70대까지. 그치? 20대는 뭐 들었어? 둥지. 너는 가만히 있어. 다 내가 해줄게. 앞으로 할까, 뒤로 할까, 서서 할까, 자빠져서 할까. 뭐 30대는 뭐였어? 찬찬찬 편승의 병. 그치? 이거 찬차라 찬찬 찬찬찬 찬차라 찬찬 찬찬찬. 40대는 누구 노래냐면 저런 애들이 있으면 대가리 눌러놓고 했잖아. 그치? 대가리 숙어 해놓고. 40대는 송대관이의 네 박자자 이거. 쿵짝 쿵짝 쿵차가 짝짝. 이제 50대가 좀 머리 아파. 형 알지? 울어라 열풍아. 못 견디 괴로워. 이제 60대는 가는 세월. 가는 세월. 근데 아버님, 70대가 제일 골아프요. 진짜요. 노래는 기가 막혀라. 누구 노래냐면 조용필 노래요. 한오백년. 아버님 내 눈구멍을 잘 보시오. 한마는 너희들은 이거 할 때 대가리 수그러. 아저씨가 엿줄게. 응? 알았지? 일단은 너희들 엿 받을 자격이 있는가 한번 연습 한번 해보자. 아저씨 쇼한다. 대가리 수릇! 대가리 들릇! 야, 엿 하나씩 줘, 이것도. 그죠? 나도 배운 놈인데 애들 보는데 이것들 뻔히 해라고 대가리 안 눌러놓고 하겠어? 그치? 엿 주고 이따가 잘하면 돈도 줄게. 대가리 수그럽으면 얼른 수그러. 너 좀 늦게 하더라. 그 양쪽에 야는 먼저 하는데. 다 같이 박자를 잘 맞춰. 대가리 수그럽고 다 수그러는데, 알지? 자, 연습! 아저씨 쇼한다. 대가리 수릇! 대가리 들으! 다시 엿 먹고 있어, 이제. 보릿고개 하나 하고 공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잘하라고 박수 치면서. 자, 차렷 경례!